사랑의 하나님을 기억하시죠? 여러분 입술로 고백할 수 있는 사랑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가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때때로 많은 사람들이 사랑의 하나님은 너무 좋아하고 또 기억하고 있지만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그 성품은 때때로 잊고 지나치고 살지 않는가 생각해 봅니다. 신구약 성경 곳곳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거하고 있지만 때때로 우리들이 소중한 말씀, 귀중한 말씀을 놓치고 지나칠 때가 참 많습니다. 설교자도 마찬가지고 듣는 청중들, 읽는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듣고 읽을 때 특별히 내가 좋아하는 성경 구절, 또한 내 입맛에 맞는 말씀들만 찾아 읽거나 찾아 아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은혜에 되는 말씀, 축복의 말씀은 암송도 하고 아멘 아멘 하는데 하나님 말씀 속에 은혜와 축복만 말씀하고 계시는 게 아니라 때로는 심판과 저주의 말씀도 끊임없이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신명기 28장을 보면 이 신명기서는 40여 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눈앞에 가나안 땅이 펼쳐져 있는 느보산에서 이제 그 백성을 더 이상 이끌 수 없는 모세가 지난 날을 회고하면서 세 편의 유언 같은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 설교를 모아서 편집한 책이 바로 신명기서입니다. 특별히 신명기서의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이 신명기 28장입니다. 신명기 28장 기록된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믿음의 사람들의 걸음걸음에 어떻게 축복하실 것인가, 여러분이 다 기억하고 있는, 들어가도 복이 되고 나가도 복이 되고, 그런 자손들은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고 머리가 되고 꼬리 되지 않고, 이 축복의 말씀은 얼마나 잘 기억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신명기 28장 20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지 아니하는 자에게 저주하시는 말씀이 짝을 맞추면 더 많은 저주의 말씀들로 계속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기억할진대 그 사랑을 받지 못하고 그 축복을 받지 못하면 바로 심판하시고 저주하시는 하나님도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로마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초대교회 성도들, 환난과 핍박 가운데 믿음 하나 지키기 힘들지만 그들을 격려하며 그들을 도전하는 말씀이 뭐냐? 하나님은 살아계신데 행한 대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바로 심판하시고 보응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시면서 어떻게 행함이, 어떻게 살아감이 바로 그 삶의 열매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또한 영광 안에 영원한 생명과 평강을 누리는 이 땅의 천국의 보상적 삶을 살 수 있다. 그러나 악을 행하며 특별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당을 짓고 산다면 하나님의 진노 앞에 헤어나올 수가 없을 것이라고 경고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2장 6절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하나님이다. 오늘 특별히 다른 건 다 잊어버리더라도 우리의 여러 가지 형편 사정을 다 살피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 사함과 구원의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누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시고 은사를 주시고 축복을 주신 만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행함으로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먼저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 보응한다는 말은 헬라어로 아포티솜이라는 말인데, 보응한다는 아포티솜이라는 헬라어의 뜻은 반환한다, 청산한다, 넘겨준다, 돌려준다. 즉 이는 하나님의 심판과 연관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주시고 은혜 베푸심을 따라서 반드시 그 행함을 따라 보응하시는데, 그 행한 만큼 그들에게 되갚아 주신다, 되돌려 주신다는 심판적 의미가 아주 강하게 기록된 말씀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보응에는 종말적인 보응과 우리의 삶의 현세적인 보응, 두 보응이 소개되어 있어요. 죽어서 천국 앞에 백보좌 심판에서 받는 보응은 아직 우리가 죽지 않았으니까 그저 좀 다가올 일이지만, 하루하루 걸음걸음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 앞에 선 우리의 행함이 바로 순간순간 하나님의 심판적 보응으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심느냐가 얼마나 소중하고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행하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감동 안에 갈라디아 성도들을 향해 6장 7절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라고 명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행동하는 모든 것, 씨를 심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봄이 되어 땅이 녹고 봄비까지 내려서 땅이 촉촉해서 여러분 죽은 것 같은 땅에 지금 뿌려진 씨앗들은 제각기 그 씨앗의 모양대로 지금 새순이 돋고, 겨울에 나무까지 다 죽은 것 같았는데 벌써 매화는 매화의 꽃을 피우고, 조금 지나면 살구는 살구의 꽃을 피우고, 또 조금 지나면 배나무는 배의 꽃을 피우고, 생명의 놀라운 진리를 지금 자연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씨란 언제나 정직해서 심은 씨앗대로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다는 거죠. 육신을 위하여 씨를 뿌린 자 그 육신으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둔다. 성령을 위하여 씨를 뿌린 자는 그 씨로 인하여 영생을 거둔다고 갈라디아 6장 8절에 이어서 사도 바울은 진리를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디모데후서 4장 14절에 디모데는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아주신다 라고 말하면서 바로 심고 행함이 반드시 보응하신다, 대갚아 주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보응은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정확하게 하나님께서는 계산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회개함으로 용서해 주시지만 그 행함에 대한 상급과 심판은 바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현세, 또한 삶을 통해 마지막 심판은 영원한 천국의 상급으로 이어짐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우리의 삶에 누릴 은혜를 위해서도 바르게 심고 바르게 거두는 게 필요하지만 그것이 모여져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기대하는 믿음의 소망을 잃지 않고 사는 성도가 바로 복된 성도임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신앙의 고통 속에 환난, 핍박, 고난을 참아가면서 선을 행하는 자에게 내리시는 하나님의 약속된 보응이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2장 6절 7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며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영생으로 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참고 선을 행하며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할 것을 구하는 목적은 한순간을 위해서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임을 스스로 확신하기에 세상 사람들은 참고 견디지 못하며 더 나은 상급을 바라볼 수 없기 때문에 감정대로 순간순간 자기 기분대로 살지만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인내함의 의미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생으로 보응하시고 10절에 그렇게 기록합니다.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라. 할렐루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의 영광의 열매를 맺어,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제자인 줄 세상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다. 오늘 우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씨를 뿌린 대로 심고 행한 대로 거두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열매가 우리에게 가득한 모습을 보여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 가운데 영광과 존귀와 하늘의 평강을 덧입어서 하나님의 영광된 삶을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이 있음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참고 선을 행한다는 말의 원어적 뜻은 끝까지 구원을 이루어 간다. 그 어떤 삶의 환경 여건이 생겨도 예수 부인하지 않는다. 믿음으로 산다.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놓치지 않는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는 이 선이라는 말은 세상 사람들의 기준인 도덕적인 선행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열매, 바로 믿음의 사람이 삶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열매를 오늘 선으로 표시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고난을 당해도 핍박을 맞아도 하나님의 영광의 선을 드러내 보임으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기 위해 참고 인내하는 믿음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누려야 될 때 우리가 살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즘 때때로 세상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게 비판당하고 손가락질 받고 비방하고, 그래서 직장이나 세상 사람들 속에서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장로다, 목사다, 성도다 라고 고백하기까지 꺼려지는 세상 속에 살면서 하나님이 그런 세상 속에 우리에게 요구함이 무엇일까? 오늘 이 로마서에 기록된 사도 바울의 권면의 도전이 우리에게 새로운 믿음 앞에 당당해야 함을 깨닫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해도 그들이 손가락질하는 예수 때문에 구원이 있고, 세상 사람들이 비판하는 교회가 비판받을지라도 교회를 통해 구원의 은혜가 함께 나누어져야 되고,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이 저게 성도냐 저게 크리스찬이냐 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심을 잊지 않으시고 당당한 믿음에 심고 거두는 하나님의 보응의 진리 앞에 믿음으로 우리가 그 주인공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같은 믿음의 선행으로 맺는 열매를 요한복음 15장 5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말씀 한 말씀만 붙들어도 우리 삶에 얼마나 풍성한 축복일지 몰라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게 믿어져야 돼요. 그래야 먹어도 예수, 마셔도 예수, 앉아도 예수, 서도 예수. 할렐루야. 근데 오늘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의 삶 속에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약속하신 이 말씀이 내 심정 속에 믿음으로 자리 잡고 있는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어려우면 사람 찾고, 조금만 어려우면 돈 계산하고, 조금만 힘이 들면 그저 환경 탓하고, 조금만 몸이 아프면 이 병원 저 병원을 쏟아지면서 어떤 면에서 병원이 병을 키우는 경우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이 말씀이 믿음으로 붙들어진다면 그 예수가 인도하는 길, 그 예수가 가르치심의 지혜, 그 예수가 내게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따라서 내 갈 길을 이끄시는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우리는 가야 될 곳을 가게 되고 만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문제 앞에 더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이 열매 맺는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열매 맺는 일, 열매 맺는 일이 바로 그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심고 말씀의 은혜를 거두는 이 놀라운 믿음의 삶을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믿음의 열매, 존귀와 영광과 하늘의 평강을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사도 바울은 악을 행하는 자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을 소개합니다. 로마서 2장 8절 9절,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며 불의를 따르는 자들에게는 진노와 분노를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을 것이다. 당을 짓는다는 말은 진리를 거스리는 데 목적을 가지고, 여기 당이라는 말의 원어적인 뜻은 다툼이나 이기심을 뜻하는 단어예요. 퍽하면 다투고 퍽하면 이해와 용서 없이 자기 주장만을 내세우고 그래서 여러분요, 이단들은 다른 게 이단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일에 당을 짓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일에 자기들의 목숨을 건 것 같이, 그래서 그들이 곧 진리인 것처럼 얼마나, 그래서 미혹의 영, 사단의 영에 이끌린 자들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를 대적했던 고라자손, 그들이 당을 지어서 모세를 거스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멸망을 당한 모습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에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수많은 이단들이 났다가 사라지고 났다가 쓰러지고, 이 땅에도 갖가지 이단들이 판을 치다가 가정을 파괴하고 교회를 흐트려 놓고 그러고는 또 사라지고 또 사라지고, 그러나 예수님이 세우신 성령의 임재 속의 교회는 변함없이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하며 또 다른 구원받을 영혼들을 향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이 선을 행함에 대한 당당함을 악을 행하는 자들 앞에 비굴해지거나 두려워 떨어서는 아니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살아남을 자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진리를 쫓지 않는다는 말은 구원의 진리를 대적하는 일을 말합니다. 요즘에는 악한 사탄이 세련돼서요, 핍박도 세련되게 핍박합니다. 직장에서 여러분 교회 예배에 대해서 강조할 때 영적으로 잘 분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직장에서 식당 가는 거, 직장에서 대형 마트 가는 거, 거기 가면 안 됩니다. 집에서만 꼭 있어야 됩니까? 그럽니까? 신기하게도요, 대형 마트 가보세요. 사람들 인산인해입니다. 지하철 타지 말고 걸어 다니라는 직장이 있습니까? 우리가 조금 영적으로 냉정하게 자기 분석을 해야 돼요. 근데 다른 거는 다 잘 안 지키면서 교회 가지 말라는 말만 잘 지키면 그가 과연 그 속에 하나님의 영, 성령의 이끌림을 받은 진리를 따르는 구원의 은혜 속에 사는 성도일까? 스스로 자문자답 해봐요. 여기 진리를 쫓지 않는다는 말은 하나님의 구원의 진리를 대적하는 건데, 과거에는 핍박죠. 머리카락 여러분 붙들고 성경책 불에 던져 사르고, 그리고 교회 간다고 여러분 신발 다 태워버리고, 이전의 핍박은요 무식했기 때문에 믿음도 무식하게 그냥 쉽게 말하면 믿음으로 대적하고 이겼어요. 가정을 구원하는데 그런 핍박 뚫지 않고 가정을 구원한 가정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목숨을 건, 때로는 그런 순교적 각오로 우리의 믿음을 지킨 가문, 믿음을 지킨 가정, 믿음을 지킨 교회예요. 할렐루야.
제가 청소년들을 가르칠 때 1년에 한 차례 여름, 겨울 수련회가 청소년들에게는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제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 잊을 수 없었던 것은 사역자가 많지도 않을 때 그냥 학생회장이 전도사고 학생회장이 지도교사고, 왜냐하면 주로 다 우리들끼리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했으니까요. 수련회를 갔는데 부회장이 밥을 먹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회장이 사명이 있으니까 밥 다 손수 해먹고 같이 먹는 걸 다 보고 다 먹고 난 다음에 보통 임원들이 먹는데 다 밥 먹는 걸 했는데 부회장이 밥을 안 먹어. 왜 밥을 안 먹냐고 그래서 속이 안 좋아서. 그래서 또 제가 의리의 남자라 부회장이, 여자 부회장이 밥을 안 돼 내 혼자 또 먹을 수가 없어서 한 끼 굶고 두 끼 안 먹고 세 끼까지 안 먹으니까 이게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다. 그래서 말을 안 하면 나도 계속 안 먹을 테니까 죽기 살기 하려면 하고 해봐라 그랬더니 그때 입을 열어 기도를 부탁하는데 그 어머니가요, 남녀 호랑고라고 해서 일본에서 건너온 지독한 이단도 아닌 그건 완전히 그냥 사탄의 종교 아닙니까? 근데 그 딸이에요. 알고 보니까 지금까지요, 고등부가 한 150명씩 모였는데 그 당시에 중고등부가 부회장이 될 얼마나 믿음이 좋았길래 부회장이 됐겠어요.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요, 머리를 붙들려서 머리카락이 빠진 거는 수없고요. 옛날에는 성경책이 얼마나 귀했습니까, 여러분? 요즘엔 성경책 귀한 줄 몰라. 이게 그냥 교회가 더 있고 핸드폰에 있는 거는 성경책이 아니에요. 그냥 말씀이지. 내 손 떼먹고 눈물 자국 있는 성경책을 여러분 사모하고 가지시고 성경 일독한 기념 성경을 가진 것은 내 평생의 유업이고 가문의 유산이로 생각하고 소중하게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 성경책을요, 이렇게 사면 어떻게 용케 찾아내 가지고 자기 딸이 보는 가운데 불 아궁이에다 그 성경책을 던져 넣었어요. 성경책을 태워 먹기가 한두 번이 아닌 거예요. 수련회는 가야겠는데 끊임없이 반대하니까 아예 편지 한 통을 써놓고 집에 나왔대요. 뭐라고 썼느냐? 어머니가 나를 딸로 여기지 않아도 괜찮고 어머니가 나를 받아들이지도 않아도 괜찮다. 나는 예수 없이는 살 수 없고 교회 안 가고는 살 수 없다. 그리고 편지를 한 통 써놓고 집을 나오면서 수련회를 참석한 거예요.
3박 4일 동안 같이 금식하며 기도하고, 학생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수련회 끝나면 집에 가는 시간이 얼마나 좋은 시간입니까? 다 떠나고 난 다음 그 부회장을 교회에서 한 500m 떨어진 자기 집에까지 제가 바래다 주고, 그래도 제가 고등학교 2학년이니까 덩치가 좋았으니까 엄마가 그냥 뭐 칼부림 일어나면 쫓아 들어가서 같이 죽든 살든, 그러고는 대문 밖에서 5분을 기다려도 조용하고 10분을 기다려도 조용하고, 제 기억으로 한 30분을 기다린 것 같아요. 조용해. 그래서 주일날 교회 나왔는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그 어머니를 만지신 거야. 할렐루야. 지금 침례교단의 목사님 사모님이 되어 있어요. 한 영혼이요, 구원받아 믿음 앞에 선다는 게, 제가 언젠가도 간증했지만 제가 답심리 침례교회 전도사로 있을 때 우리 교회 바로 시장 앞에, 교회 대문 앞에 과일 장사가 하는 한 아저씨가 있어. 전도하려고 늘 그 집에만 과일 사 먹고, 그 집 딸아이가 중학교 2학년인가요? 교회를 나왔어. 수련회를 가는데 그 딸아이가 부모 허락을 못 받고 못 간대. 내가 매일 과일 사줬으니까 그 딸아이 아버지한테 제가 그랬죠. 그동안 이렇게 관계가 있고, 아니 잘 하시면서 왜 안 보내냐고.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하는 말이, 전도사님이 내 앞에 무릎 꿇으면 그 딸을 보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 시장 바닥에요, 여러분 질퍽질퍽 흙투성인데, 진흙투성인데, 아니 하는 말이 내 앞에 무릎 꿇으면 딸 보내겠대. 그래서 내가 그 앞에 무릎을 팍 꿇었잖아요. 그 이후로 그 아버지가 교회는 안 나왔지만 나만 보면 과일 남는 거 싸주고, 그 딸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결국 수련회 데려왔어요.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 끊임없는 도전과 끊임없는 진리를 쫓지 않는 자들의 대적 앞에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신다. 하나님이 그들을 분노하신다. 하나님이 그들을 진노하신다. 믿으시면 아멘. 두려워할 것도 없어요. 핍박 앞에, 환난 앞에, 악한 영적 대적들 앞에 낙심할 거 없어요. 하나님이 보시고 계시고 심은 대로 행한 대로 갚으시는데, 선을 행하고 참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은 자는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내 안에 그 열매가, 그 은혜가, 그 증거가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영광 가득함이 내 안에 뿐만 아니라 밖으로 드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생명싸개로 사시고 성령의 불담으로 지켜 우리를 존귀하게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참고 선을 향하기 위해서 몸부림친 고통의 대가가 하늘의 신령한 평강으로 우리 마음을 가득 채워주심에 보응하심이 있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없다는 이 찬송이 18번 같이 날마다 고백이 돼야 돼. 아멘 좀 해요. 그 평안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 것, 비판, 손가락질, 핍박, 환난, 환경, 진리를 대적하는 수많은 무리들 앞에 당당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진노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분노하신대. 하나님이 진노하고 하나님 분노하시는데 누가 그 은혜 안에서 살아남을 자가 있겠습니까? 다시 없는 고난의 때 세상 앞에, 때로는 우리 주변 사람들 앞에, 환경 앞에 심는 대로 거두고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이 말씀의 확신을 갖고 은혜 안에 영광과 존귀와 평강을 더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